새해 이틀째 마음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새해가 되던 날엔 괜히 마음이 바빴습니다. 달력이 바뀌었으니 나도 달라져야 할 것 같고 뭔가 시작하지 않으면 뒤처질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하루를 보내고 나니 알겠더군요. 새해라고 해서 하루가 특별해지는 건 아니라는 걸요. 이틀째 아침, 어제와 똑같이 눈을 떴고 똑같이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오히려 마음을 조금 편하게 했습니다. 갑자기 의욕이 생긴 것도 아니고 걱정이 사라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만 서두르지 않아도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새해 이틀째 마음이 달라졌다는 건 대단한 변화가 아니라 이 속도로도 괜찮겠다는 조용한 수긍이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